Where would you like to start? Okay. We'll start from right. Right, okay. And center.
어떻게 보면 세계적으로 이제 독보적인 디즈니 스튜디오에서 커리어를 쌓고 계신데 좀 어떻게 일을 시작하게 되셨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저 뭐지, 어렸을 때부터 워낙 만화를 <laughs> 좋아했어가지고요. 항상 이제 만화를 많이 보고 그리고 그렇게 해왔었는데 저희 부모님이 또 적극 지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요. 또 한국에서 이제 학교 다니다가 미국으로 대학을 가서 또 거기서 또 그림도 배우고 애니메이션도 배우고 그럴 기회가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칼아츠라는 학교를 다니게 됐는데 그 크리스 벅 감독님도 거기 나오셨고, 그런데 거기서 그 애니메이션을 공부하는 동안에 또 디즈니에서 많이 일하신 그 애니메이터 분들이 선생님으로 많이 계셔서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이 배우고, 또 디즈니에서도 계속 새로운 인재를 발굴해내고 키워내고 그러는 인턴십이나 그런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이 활성화돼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저도 운 좋게 들어갈 수가 있어서 거기서 배우고 하여튼 열심히 계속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희 그 어머님도 이제 저희 고등학교 때 막 응원해 주시다가 이제 병으로 일찍 돌아가셨는데, 근데 그래서 제가 정작 이렇게 와서 디즈니의 꿈을 이루는 건 못 보셨거든요. 근데 항상 그래도 응원해 주시는 힘이 느껴지시고, 그래서 특히 이제 영화 끝부분에 또 더 이렇게 스포일러는 안 되지만 이제 또 그만큼 더 와닿는 부분들도 있고 해서요. 이제 뭔가 그냥 항상 여러 가지 사랑과 힘을 느끼면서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.